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귀한 금요일 아침입니다. 우리 오늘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마가복음 십삼 장 우리 십사 절부터 마지막 절인 삼십칠 절까지 본문이 좀 깁니다. 그런데 제가 읽어드릴 부분은 이십팔 절부터 삼십칠 절까지 조금 빨리 읽도록 하겠습니다. 무화과나무의 비유를 배우라. 그 가지가 연하여지고 잎사귀를 내면 여름이 가까운 줄 아나니, 이와 같이 너희가 이런 일이 일어나는 것을 보거든 인자가 가까이 곧 문 앞에 이른 줄 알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이 세대가 지나가기 전에 이 일이 다 일어나리라. 천지는 없어지겠으나 내 말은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그러나 그 날과 그 때는 아무도 모르나니 하늘에 있는 천사들도 아들도 모르고 아버지만 아시느니라. 주의하라, 깨어있으라. 그때가 언제인지 알지 못함이라. 가령 사람이 집을 떠나 타국으로 갈 때에 그 종들에게 권한을 주어 각각 사물을 맡기며 문지기에게 깨어있으라 명함과 같으니, 그러므로 깨어있으라. 집주인이 언제 올는지 혹 저물 때인지 밤중일는지 닭 울 때일는지 새, 새벽일는지 너희가 알지 못함이라. 그가 홀연히 와서 너희가 자는 것을 보지 않도록 하라. 깨어있으라. 내가 너희에게 하는 이 말은 모든 사람에게 하는 말이니라 하시니라. 아멘. 어, 저는 어, 제목 설교를 하는 목사가 아니라 강해 설교를 하는 목사입니다. 어, 한 책이 끝나고 잠시 쉬어갈 때나 아니면 절기 때가 되어서 제목 설교를 해야 될 때 외에는 대부분이 다 저는 강해 설교를 하는 목회자이죠. 강해 설교를 할 때에도 한 장씩 큰 덩어리로 묶어서 설교하기보다는 저는 될 수 있는 대로 많이 쪼개어서 분석하고 성도님들과 좀 깊이 말씀 보는 걸 좋아하는 목회자입니다. 아, 그런데 여러분, 오늘 본문을 제가 아, 말씀해 드려서 알지만 마가복음 십삼 장 십사 절부터 삼십칠 절까지 큰 덩어리를 하나로 묶어버렸습니다. 어, 저도 이렇게 하는 제 자신을 보면서 어, 제 스스로를 어떻게 생각했냐면, 제가 이런 장르의 글을 별로 좋아하지 않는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마가복음 십삼 장은 어떤 장르의 글입니까? 경고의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제 안에 잔소리처럼 들린다라는 생각이 있었기 때문이 아닐까 생각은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이 경고의 말씀은 마음에 새겨두어야 됩니다. 기억해두고 있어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럴 때가 왔을 때 새겨진 그 말씀대로 우리가 행동하고 움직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십사 절을 한번 읽어볼게요. 멸망에 가증한 것이 서지 못할 곳에 선 것을 보거든 읽는 자는 깨달을진저 그때에 유대에 있는 자들은 산으로 도망할지어다. 여러분, 마지막에 뭐라고 말했냐면 도망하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질문을 합니다. 여러분, 정말 마지막 때에 하나님의 심판이 임할 때에 우리가 산으로 도망간다고 피할 수 있는 거예요? 피할 수 없는 거예요? 그렇죠. 피할 수 있는 심판이 아니라는 거죠. 자, 그렇다면 도망가라고 말씀하실 때 우리가 여기서 힌트를 잡아야 되는 게 뭡니까? 아, 이건 정말 마지막 때는 아니구나, 도망갈 수 있는 거구나라는 것을 금방 캐치할 수 있어야 됩니다. 우리 십삼 장 시작하는 일 절과 이 절을 보면 제자들이 주님께 성전을 바라보고 이렇게 말합니다. 주님, 성전을 이렇게 이루고 있는 이 큰 돌들을 보십시오. 얼마나 웅장하고 멋집니까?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성전이 얼마나 멋집니까? 라고 이야기하는데 우리 주님이 뭐 어떻게 대답을 하시냐면 돌 위에 돌 하나 남지 않는다. 결국 성전이 파괴될 것에 대해 우리 주님이 말씀을 하시고 계신다라는 거죠. 말씀 성취가 이루어집니다. 에이디 칠십 년에 티투스 장군에 의해서 예루살렘 성전이 돌 위에 돌 하나 남지 않고 완전히 파괴됩니다. 그리고 오늘 십사 절 말씀이 이루어지는데 성전 파괴 이전에 무슨 일이 벌어지냐면 주님 말씀처럼 가증한 것, 그러니까 로마 황제의 동상이 서지 못할 곳, 거룩한 하나님의 성전이 세워지는 일이 일어났다라는 거죠. 여러분, 이때 뭘 하라고요? 성전 지키겠다고 생명을 희생하지 말고 도망가야 될 때 도망가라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여러분, 이게 무슨 뜻이냐면 성전 구실을 제대로 못하는 성전은 무너져야 된다라는 하나님의 메시지가 있는 거죠. 그 당시 성전에서 모든 비리가 다 일어나고 있었습니다. 돈이 되는 일이라면 성전 안에서 다 이루어지고 있었다라는 거죠. 우리 주님의 공생애 삼 년을 보십시오. 시작과 마지막 뭘 하십니까? 성전 정화를 하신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성전이 성전의 구실을 제대로 못하고 있었다라는 거죠. 이걸 통해 오늘 우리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 뭡니까? 오늘날 성전은 건물이 아닙니다. 교회 건물이 아니에요.
하나님을 믿는 바로 성도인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성전된 우리가 그 성전의 구실을 제대로 하고 있는가라는 거죠. 혹시 우리 안에 세상의 것들로 가득하지는 않는지 여러분 오늘 우리 스스로를 한번 돌아봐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 오늘 은혜교회 모든 성도님들 한 분 한 분은 성전인 내가 내 안에 하나님만이 존귀하게 존귀함을 받고 있는지 뿐만 아니라 정말 성령님이 거하시기에 좋은 마음의 밭을 내가 가꾸고 있는지 스스로를 돌아보고 그렇게 우리의 삶을 하나님 앞에 살아드릴 수 있는 우리 은혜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제부터 마지막 때에 일어날 징조들을 보고 있으며 그리고 이럴 때 믿음의 사람이 무엇을 준비해야 되는지를 함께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저께도 말씀을 드렸지만 난리와 난리의 소문을 들을 때가 있다라고 말씀했습니다. 여러분, 난리는 뭐고 난리의 소문은 뭡니까? 그렇죠. 진짜 난리가 일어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소문만 무성한 난리의 소문이 일어날 수 있다라는 거죠. 오늘날로 말하면 카더라 뉴스입니다. 이런 이런 일들이 일어났다 카더라. 여기저기서 이런 일들이 일어났다 카더라. 소문일 뿐입니다. 여러분, 진짜 난리가 일어날 수도 있겠지만 난리가 일어나지 않았는데 소문만 무성할 때가 있다라고 주님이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거죠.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 끊임없이 반복해서 우리 주님이 강조해 주시는 말씀이 뭐냐면 주의하라라는 말씀이에요. 깨어 있으라라고 우리 주님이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마지막 때가 다가오면 다가올수록 믿음의 사람은 깨어 있어야 됩니다. 민족이 민족을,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고 일어날 때 지진의 소문이 그리고 질병과 고난의 소문들이 일어날 때에 믿음의 사람이 뭘 해야 되냐라는 거예요. 어저께도 말씀드렸지만 우리 주님이 오시는 그 길, 복음 전하는 그 일을 우리가 예비하고 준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을 보면 우리 주님이 무화과 나무의 비유를 듭니다. 자, 나무 하나도 때를 따라서 가지가 연하여질 때가 있고 그때가 되면 잎사귀가 납니다. 자, 그런데 이런 현상들을 우리 눈으로 보면 우리는 뭐라고 생각합니까? 아, 여름이 오겠구나. 그렇게 예상을 하듯이 우리도 이런 마지막 때의 징조들이 우리 눈앞에 펼쳐지기 시작하면 어떻게 하라고요? 마지막 때가 다가오고 있구나. 우리 스스로 경고를 받아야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마지막 때는 재난이 밖에서도 옵니다. 위협이 밖에서도 옵니다. 그러나 안에서 일어나는 위협이 크다라는 사실이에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내가 재림 예수다, 아니면 주님이 재림의 때가 이때다, 이런 식으로 교회를 혼란하게 만드는 일들이 있을 거다라는 거죠. 여러분, 우리 코로나 사태를 말미암아 신천지 이단의 민낯이 완전히 드러나게 되었죠. 여러분, 저는 이걸 보면서 아, 이단 종교 하나가, 여러분, 이게 잘못된 신앙 하나가 나만 죽이고 끝나는 게 아니에요. 사회적으로, 국가적으로 얼마나 잘못된 영향력을 미치는지 우리가 분명하게 볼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도 저와 여러분은 주님 말씀하신 대로 주의하고 깨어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주님이 오늘 오신다고 해도 주 예수여 어서 오십시오라고 주님을 맞이할 수 있는 그런 준비된 우리 은혜교회 성도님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삼십육 절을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그가 홀연히 와서 너희가 자는 것을 보지 않도록 하라. 여러분, 이게 어떤 스토리입니까? 주인이 종들에게 사명을 맡기고 떠났다라는 거예요. 결국 우리에게 주인이 있다라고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우리 인생의 주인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가 홀연히 와서 종들에게 맡겨놓고 일을 맡기고 갔는데 주인이 언제 오실 줄 모른다라는 거예요. 우리 주님이 바로 이렇게 오시겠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에게 주인이 있다라는 이 사실, 여러분, 우리 인생을 책임져 주시는 주님이 있다. 그리고 우리에게 사명을 맡기시는 주님이 있다라는 사실을 기억하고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주님 우리에게 맡겨주신 그 사명, 주님의 지혜로 감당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뿐만 아니라 하루하루 이 순간 정말 주님이 맡겨주신 사명, 우리의 삶을 온전히 들여서 감당할 뿐만 아니라 주님이 오실 때를 기대하며 기다릴 수 있는 예수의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 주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희의 인생의 주인이다. 내가 세계의 역사의 주관자이다. 뿐만 아니라 알파와 오메가, 시작과 끝이 우리 주님이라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오늘도 우리는 주님 한 분 의지하고 정말 마지막 때의 소문들이 들려오고 이런 징조들이 우리 눈앞에 펼쳐질 때에도 하나님이 내 인생의 책임자이고 하나님이 내 인생의 주관자인데 나를 지켜주실 거고 인도해 주실 거라는 그 믿음 붙들고 오늘 하루도 승리하는 우리 은혜교회 모든 성도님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마지막 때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우리로 하여금 깨어있게 하시는 것 감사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어느 누구도 아버지 하나님 영혼의 잠을 자지 않고 깨어서 주님 맡겨주신 사명 아름답게 감당해내며 주님 오시는 그 길, 복음을 전함으로 주님 오시는 길을 예비하는 우리 은혜교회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기도 드려 사옵나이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도 화이팅입니다. 저는 주일 아침에 밝은 모습으로 여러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